그러니까 겨울부터 기출 푸는 거는 의미가 없어. 왜냐면 뭔가를 지금 내가 봐봐. 앞에 이론 원리를 다 설명하고 그 다음에 기출을 보니까 어떻게 내는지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해설지 전혀 안 봐도 그냥 바로바로 답이 나오잖아. 근데 그게 없이 그냥 오늘도 문제풀이 받아 적고 뜻풀이, 이게 기출문제 푸는 거하고 무슨 의미가 있어? 기출을 왜 푸는 건데 도대체? 애들은 기출을 왜 푸는지도 모르면서 의무적으로 풀어. 이게 우리 수험생들이 잘못하는 공부거든. 기출부터 풀어야 되는 거? 걷지도 못하는데 뛰게 시킨 거랑 뭐가 달라? 그 무릎만 깨지지. 그 다음부터는 이제 일어나기도 쉽지, 공포스럽지 이제. 눈이 말했어. 최인호 친구들, 열심히도 중요하지만 열심히 하기 전에 우리는 방법을, 내가 하는 공부 방법이 맞는 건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먼저 고민하라고. 그게 잡히면 그 다음에 열심히는 알아서 열심히가 되니까. 모든 과목 공이 지금 막 기출 풀고 이럴 때가 아니야. 다시 기본부터, 원리부터, 개념부터. 자, 여러분 아마 국어 공부 시간 내에 문제를 끝까지 해결하지 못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져서 거의 고삼의 구십 퍼센트가 시간 내에 읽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어 공부를 함에 있어서 기존에 있는 방식을 계속 고집하면서 열심히만 하면 되겠지라는 걸로 여러분의 불안을 잠재우려고 하는 것 같은데, 결코 여러분들이 지금 하던 방식으로는 시간 내에 읽지도 못하거나 또는 점수가 이 등급 이상 받지 못한다면 분명히 공부 방법에 문제가 있는 거지 성실성에 문제가 있다고 보지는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반드시 그 방법을 변화를 해야 되는데, 국어라는 공부라는 것 자체가 기본 개념, 원리라는 게 명확히 존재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만약에 지금 구월 모의고사 끝난 이후라고 할지라도 분명히 여러분들이 인강을 본다면은 기초, 기본 개념 강의를 봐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이제 여기저기 대치동, 목동, 분당 설명회를 하면 어머니들은 아, 국어가 원리가 있고 참 좋다 해야지 라고 깨우치는데, 그 어머니들의 자제분들은 두려워합니다. 제가 그동안 공부한 방식이 이런 방식인데 내가 이렇게 변화해도 될까요? 라고 어머니한테 불안해함을 호소하고 또 저한테 와서도 불안함을 호소하거든요. 저는 단언컨대 여러분들의 공부 방법을 수능 일주일 전이라도 바꾸지 않는다면 잘못된 방식을 아무리 열심히 해도 점수는 나올 리가 없습니다. 특히 다른 과목과 달리 국어는 모의고사와 수능 점수가 굉장히 다르다는 거 아세요? 유월, 구월 모의고사 일 등급이 나와도 수능에서는 사, 오 등급으로 떨어지는 게 국어라는 거. 이거는 교육청 통계에서도 나왔고 여러분 주변에 재수하고 있는 선후배들 또는 이 선배가 우리 학교 전교 일 등이었는데 왜 이 정도밖에 못 갔지? 라고 한다면 알아보세요. 국어가 바로 모의고사 대비 뚝 떨어졌으니까. 이거는 왜 이렇게 됐냐면 기존에 본인들이 공부했던 방식이 맞다는 생각으로 공부를 해온 거고, 국어라는 것에 대한 기초 개념이 존재한다는 생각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문제 많이 풀고 작품 정리 암기하고 이런 식으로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생각에 시간을 더 늘리고 문제풀이를 더 늘렸기 때문에 생긴 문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지금이라도 지금 늦지 않았기 때문에 기초 개념 강의를 듣고 기초 개념 강의에서 언제 완성해요? 라고 했을 때 기초 개념 강의를 구월 모의고사 전까지만 완성하거나 여름방학이 끝날 때까지라도 완성한다면 결코 늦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름방학 끝날 때까지만 한다면 남은 기간 동안 기본 개념 강좌를 활용해서 Ebs든 모의고사든 적용하면서 풀어간다면 그때 점수가 정말 급상승하고 안정적으로 유지가 되는 것이지, 그렇지 않다면 이제 여러분이 남은 길은 점수가 떨어지는 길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늦지 않았다. 그래서 반드시 중요한 게 특히 국어는 공부법을 변화시켜라. 이 공부법의 변화라는 말은 기초 개념 강좌들 속에 다 들어있는데, 이 국어라는 것은 문학작품 내용을 암기하거나 비문학, 단순한 문제풀이가 아니라는 거다. 그래서 요 기초 개념 강의라는 말은 이 속에는 바로 여러분이 수능 전날까지도 가져가야 될 문학 어떤 작품이 나와도 해석할 수 있는 원리, 비문학 글쓰기 논리대로 서론만 봐도 읽어갈 수 있는 논리, 또 둘 다 각각의 문제 유형별로 푸는 원리가 있거든요. 그 문제 유형별 푸는 원리, 쉽게 말하면 세 개죠. 이거 이상이 없어요. 저는 누누이 강조하지만 기본 개념 원리 이퀄 완성입니다. 이게 없이 아무리 많은 문제를 풀고 아무리 많은 작품을 접하더라도 결국 점수하고는 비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거는 지금 고삼들은 이해 못할 거예요. 실제로 여러분 선배들 문제를 많이 풀었고 Ebs를 몇 번씩 돌렸는데도 불구하고 점수가 안 나온 이유는 결국은 이 기본 강좌 개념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명심해 두고 지금도 늦지 않았기 때문에 기본 개념 강좌를 꼭 듣고, 이 기본 개념 강좌는 수능 전날까지도 반복해서 돌려보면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틈내서 Ebs에 적용, 기출문제 적용, 바로 모의고사에 적용해 보는 것이지, 이게 없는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그냥 공부한다는 것은 수학 공식 개념을 전혀 모른 채 문제를 푸는 것과 동일합니다. 국어는 어떤 과목 그 이상으로 시 쓰기, 소설 쓰기, 비문학 쓰기의 논리가 있기 때문에 명심해서 지금이라도 꼭 기초 개념 강의를 들으면 늦지 않고 오히려 이 기초 개념을 공부하지 않은 채 문제 푸는 친구보다 훨씬 빨리 가는 거라고 명심하시고 안심하고 지금 빨리 기초 개념 강의를 들으시기 바랍니다.